안녕하십니까, 농사의신 농신입니다. 오늘 5월 20일인데요. 보시는 것처럼 땅콩을 한번 심어 봤습니다. 고추밭 옆에 땅콩을 심었는데, 땅콩은 모든 땅이 되는 것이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땅이 사질토 모래땅에 땅콩이 잘 됩니다. 그리고 땅콩 같은 경우에는 모종은 직파를 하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직파를 하면 요즘 새들이 그 비둘기, 산비둘기 엄청 많아요. 산비둘기가 어떻게 알고 내려와서 무조건 파먹습니다. 그래서 저는 모종을 구입을 하였고, 심는 것은 그 고추 비닐 넓은 걸로 두 줄로 심기 위해서 100짜리로 했습니다. 100짜리라서 두 줄로 심는데, 심는 간격은 땅이 토질이 좋기 때문에 30cm 간격으로 심었습니다. 가로 세로 30cm, 30cm 심었고, 지금 심었는 거는 한 3일 정도 전에 심었어요. 보시는 것처럼 3일 전에 심었는데도 뿌리 발근이 상당히 좋습니다. 지금 포토에서 나와서 여기 잔뿌리들이 바로 바로 활착이 되는 걸 모습을 보입니다. 그래서 심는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. 모종하고 높이 같이 이렇게 심고 물을 충분히 주시고 난 다음에, 물을 충분히 주시고요. 물을 충분히 주시고 난 다음에 흙만 살짝 덮어 주시면, 덮고 나서 살짝 눌러 주시면 좋아요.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 끝. 끝입니다. 이 상태로 그냥 놔두시면 돼요. 놔두시면 3일만 지나도 지금 모종에서 나오는 거 새싹이 나옵니다. 보시겠어요? 지금 3일만 지나도 이렇게 그 새순이 땅콩에서 나옵니다. 땅콩 같은 경우에도 바깥쪽에 저희도 뭐 고추밭 옆에 이렇게 심었는데요. 이렇게 심어 두시면 나중에 그 가을에 수확했을 때 여름에 아이들도 좋아하고 또 옥수수 그 땅콩도 또 수확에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내 땅에, 그런데 진을장에는 아예 심지 마십시오. 왜냐하면 땅콩이 다 썩습니다. 수확기에 되어서. 처음에 심었을 때는 잘 자라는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일정량의 수확 시기가 되면, 여름철이 되면 무조건 그 썩어요. 그래서 모래땅이라든지, 모래땅 하면서도 보시는 것처럼 두둑을 약간 높게 해주시면 돼요. 물 빠짐이 중요합니다. 물 빠짐을 좋은 곳에 심으시고, 심는 거리도 땅에 토질이 좋으면 간격을 한 30cm 이렇게 좀 넓게 심어 주세요. 넓게 심고 심으셔야지만 땅콩이 좀 많이 달립니다. 큰 거 크면서 좀 많이 달리고요. 땅콩 같은 경우에도 뭐 재배 방법이 어렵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물 빠짐이 좋은 땅에다가 땅콩 심으시면 되고, 그리고 고추밭이나 이렇게 가쪽에 심으시면 농약도 그 따로 고추밭에 농약 치면서 같이 날아오기 때문에 따로 그 농약 살포할 필요도 없고 하기 때문에 그 땅콩 심으시면 좋고, 땅콩도 그 지금 심는 시기입니다. 심으실 때 내가 이제 텃밭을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은 땅콩 심으실 때 토양살충제 한번 뿌려주시면 좋아요. 땅콩도 토양살충제 공격 때 토양살충제를 한번 돌격대 살충제 한번 뿌려주시고 바깥에 서서 두둑 만드셔갖고 비닐 멀칭, 이렇게 비닐 멀칭 한 다음에 땅콩 그냥 심으시면 가을에 여름 9월달, 빠르면 9월달, 8월달 여름철에 맛있는 땅콩을 드실 수 있습니다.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땅콩 같은 경우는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특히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꼭 한번 심어 보시면 좋은 작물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. 땅콩도 나중에 중간중간에 크는 장면 한번 보여드리고요. 직파로 땅콩 하시는 것보다 모종 구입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경험상입니다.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